행여나 바스러질까 아이를 꼭 끌어안을 수도 없는 엄마. 어쩌면 오늘 나눈 눈빛이, 오늘 느낀 온기가 아이의 마지막일지도 모릅니다.
후원문의 공팔공 오일구 천사.
손끝에 닿는 앙상한 와디의 몸, 매일 야위어가는 아이를 보는 엄마에겐 흘릴 눈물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영양실조로 목숨을 잃는 아이들이 일 년에 삼백만 명. 매월 삼만 원이면 와디와 같은 스물아홉 명의 아이들에게 영양실조 치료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당신이 도와주세요. 지금 유니세프로 전화주세요.
후원문의 공팔공 오일구 천사.